시청자 여러분, 케이사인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6월 13일 3시 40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 기다림의 보상으로 일단 챙기고, 저는 여기서 반절 정도를 매도해서 챙겼다라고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구독자님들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그거는 제가 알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20일날, 지난주 금요일날 말씀드린 게 있는데 이게 주말 동안에 예상했던 부분 중에서 살짝 변수가 나와가지고 영상 보여드린 거 말고 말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스라엘이랑 이란 관련돼 가지고 둘이 박터지게 싸우고 있었는데 여기 중간에 갑자기 미국이 끼어들으면서 형이야 하면서 스텔라 B2 폭격기로 해가지고 벙커버스터를 갖다가 때려 박으면서 전 세계를 지금 얼음을 만들었죠. 미국 그 벙커버스터 진짜 큰일 나는구나. 장난 아니구나. 뭐 80m 밑에 있는 데까지 뚫고 나서 그 다음에 터져버리니까 뭐 할 말이 없죠. 그래서 김정은도 이제 뭐 긴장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그런 관점으로 했을 때 시장이 잠깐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출렁였던 모습은 보였지만, 왜냐면 유가도 올라갔었지만 유가 선물 자체도 음봉으로 떨어지면서 충격을 다시 받아서 올렸습니다. 그거를 돋움닫기 삼아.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이 오늘 한번 쳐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래대금이 예상했던 것보단 적게 나와서 일단 반만 매도를 했다고 했고, 상승 VI를 갔다 왔어요. 여기 보시면은 얘가 상승 VI를 갔다 왔던 부분이 여기거든요. 14,100원, 14,200원 위에서 매도를 저는 했고요. 갭이 뜰 줄 알았는데 그대로 떨어져가지고 짜증나서 있었지만, 어쨌든 카카오페이부터 시작해가지고 다른 스테이블 코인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홀딩을 해가지고 그 정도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로보티즈도 지금 상한가를 가고 있고 지금 섹터 흐름의 순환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정도 거래대금 이거의 반은 나왔어야 되는데 최소한 그것도 안 나왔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 가지고 하나 더 지금 재미있는 사실이 위메이드 맥스 그 아시죠? 위메이드 걔네 위믹스잖아요. 이 새끼들은 상폐를 당해도 진짜 어떻게 또 살아남는지 이번에 USDCE에다가 편입됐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위메이드 플레이 지금 상한가하고 위메이드 맥스 지금 상한가하고 <laughs> 위메이드도 지금 꽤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위기를 봤을 때 제가 케이사인을 다 매도를 안 한 거는 참 시장이 나한테 알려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트레이더로서 딱 볼 수가 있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매도 타점 나갔을 때 반만 판다고 했었을 때 하셨던 분들 이유가 뭔지 지금 딱 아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나머지 반은 여기를 넘어갔을 때 매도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장 분위기도 봐야 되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도 세력주의 조건에 맞고 세력주를 제가 잘 매수 매도를 해가지고 수익을 많이 냈고, 이 종목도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한다고 말씀드렸죠.
요약 정리하기 전에 세력주를 제가 어떻게 K사인을 매매를 할 건지 보여드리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을 내용들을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집중하셔야 되는데, 그 전에 제가 질문 하나만 여러분들 드리겠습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 세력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 있습니다. 각각 주체가 있고요. 문제는 얘네가 성격이 다 다릅니다. 하나는 FM이고 하나는 FM대로 안 가고 하나는 굉장히 힘들게 움직이는 조막손이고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긴 상태에서 한 방에 털고 나오는 조막손이라는 놈들도 있고요. 대놓고 올린 다음에 지지부진하게 해가지고 이 정도 수익이면 만족을 시켰는데 갑자기 그걸 뛰어넘는 수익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만 웃긴 거는 이 세력주들도 기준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제가 주식을 11년 하면서 세 가지로 지금 좁힌 거거든요. 집중해야겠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제가 2014년도에 시작했거든요, 주식을요. 그때는 상한가가 15%였습니다. 2015년 6월 15일 날 30%라는 상한선이 바뀐 다음에 VI라는 게 생겼거든요. 그거 모르셨죠? 근데 제가 주식은 11년 했는데 유튜브 시작한 거는 지금 보시면 3월 24일 두 달이 이제 조금 넘었습니다. 근데 여기 밑에 보이시는 이 수익률들 뭘까요? 구독자님들과 같이 매매했던 종목들의 수익률입니다. 다 적지도 못했어요. 등등이라고 적었잖아. 이 수익의 모든 내용들은 영상에 다 녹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일단 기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면서 그때그때 맞춰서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일단 제 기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 텐데, 저는 기법이 7년 차부터 딱 정해진 게 있습니다. 매물대, 지금 여기 보이는 선들이 다 매물대고요. 현재가가 여기 있는데 매물대가 밑에 있다 뭡니까? 지지고요. 현재가가 여기 있는데 매물대가 위에 있다 뭡니까? 저항입니다. 지지와 저항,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캔들과 거래대금 이평선 끝입니다. 그 외의 건 저는 보지 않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준은 무엇인가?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데요. 이거 지금 보이시는 거 DSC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여기 노란색 선은 제가 1000억 거래대금이 나오는 일봉 캔들에 표시가 되는 내용인데요. 수급은 당연하게도 돈이죠. 돈이 있어야 매물대를 잡아 먹으면서 올릴 수 있는 힘이 생기겠죠. 그게 세력의 힘의 원천이죠. 그럼 두 번째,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자리를 어디를 지켜야 되나요? 세력들도요, 자기네들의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를 깨면 안 된다라고 생각되는 구간이 있는데 거기를 지킨다면요, 그것도 세력의 마지노선입니다. DSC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4,200원 라인이 마지노선이었고요. 제가 영상을 엄청 많이 올려드렸었는데 4월 15일 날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까지 써놨잖아요. 근데 얘가 올리려면 우리가 앞에서 뭐 했죠? 명분을 체크했죠. 그리고 명분의 지속성까지 체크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뉴스가 붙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재료가 붙어야 다른 데서 수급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면서 이 세력의 추진력이 더 힘을 발할 거 아닙니까? 세 번째 조건, 재료를 뉴스로 포장한다. DSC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리면은 퓨리오사 AI를 메타에서 인수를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서 퓨리오사 AI가 메타랑 인수합병 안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돈을 따로 번다 그랬는데 갑자기 여기서 이재명이 퓨리오사 AI를 방문을 합니다. 개별적인 투자사에 대한 내용으로 갔다가 그 재료가 소멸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켜줬고 그 재료를 다른 재료로 포장해가지고 뉴스로 올려가지고 이재명이 방문했다라는 걸로 실제로 방문도 했고요. 폭발이 일어났죠. 절대로 세력주입니다. 자, 그러면은 로보티즈는? 로보티즈 영상도 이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저희 매수가가 30,700원이었거든요. 그리고 4월달 7, 8, 9 언젠지 기억나십니까? 지수가 이렇게 떨어졌던 날이었죠. 근데 로보티즈는 어떻게 됐나요? 30,700원을 가볍게 이탈했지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리를 계속 지켜줬죠. 그리고 저는 이때부터 계속 physical AI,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돼 가지고 내용을 계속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로보티즈를 가져가는 명분의 지속성이 있다고 얘기를 했고, 주가가 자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또 3 플러스 1이 나옵니다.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에다가 액추에이터라고 하는 로보티즈의 98%의 매출을 책임지고 있는 제품을 제공하고 있다. 지금 62,600원인데 저희가 62,000원 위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 매도 타점은 어떻게 나온 걸까요? 그럼 또 하나, 얘는 FM 세력입니다. 동양철관, 알래스카 LNG 관련된 내용으로 저희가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분할 매도를 하긴 했지만 적어도 70%라는 수익에서 매도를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이게 관성 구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관성 구간. 이거는 top trader, 100억대 이상의 매매를 하는 개인 투자자 top trader라고 그러죠. 그런 분들도 부르는 호칭입니다. 관성 구간에 들어왔다. 이 관성 구간에서는 top trader들도요, 전략적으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거든요. 특히나 이게 신고가 구간으로 가게 되면은 더더욱이 BHA 같은 경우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고요. 매도가가 40,000원이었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나왔던 관성 구간, 저는 구독자님들과 전략적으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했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제가 11년 동안 했던 거를 축적시켜서 세 가지로 딱 간단하게 나눴습니다. 세력주의 매매 기준 세 가지 다 알려드렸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 질문 드릴게요. 어떻게 이제부터 매매하실 겁니까? 저도 주식을 오래 해가지고 굴곡이 아주 많았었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정상궤도에 올려놓고 유튜브라는 거에 좀 늦었지만 목표를 가지고 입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짧은 시간 내에 구독자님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고 시간을 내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있는데, 문제는 제가 장중에 영상을 녹화를 한 다음에 6시 이후에 올려드리니까 아무리 대놓고 매물대를 이렇게 해놓고 이 정도의 가격에서 매수를 진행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변수라는 게 항상 존재하는 게 주식시장인데 그 속에서 매수랑 매도를 해야 되는 건데, 제가 구독자님들 번호를 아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문자로 수급을 위에 있는 이 번호로 전송만 해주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 타점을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일반 유튜버들도 구독자님들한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벤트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개념으로. 그럼 여러분들께서 타점을 받으시는 데 있어가지고 메리트가 뭐가 있을까요? 매매 기준도 알았으니까 이제 내가 알아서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DSC 인베스트먼트 3월 26일 밑에 4,200원 라인에 지지가 생기기도 전부터 저는 말씀을 드렸고요. 로보티즈 지지하는 라인이 나오기도 전부터 30,700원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BHI는 신고가 관성 구간의 시작점에서부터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수를 진행했고요. 너무 많으니까 이것만 말씀드리는 건데, DSC 인베스트먼트도 매도했던 고가 구간 어딥니까? 역사적 신고가 10,000원 이상이니까. 로보티즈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그리고 지금 62,000원 넘어가 있잖아요.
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단타 비중으로 여기서 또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매도 안 했고요. 또 수익권이에요. BHI 4만원 여기 꼭 따구입니다. 새로운 신고가에서 매도를 했는데 지금 또 여기서 추가 매수 또 했거든요. 그럼 혹시 이것만으로도 부족하신가요? 메리트가? 그러면 저랑 비교를 한번 해보실게요. 저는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자기 전까지 뉴스를 봅니다. 최소 500개 이상 보는 것 같아요. 장 시작한 9시부터 3시 반까지 전업 투자했던 것처럼 똑같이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능하십니까? 요즘에 많은 것들이 나오고 있죠. AI 분석기, 판독기, 신호 검색기, 매수 매도 신호 검색기. 저는 하나도 믿지 않습니다. 정형화된 대로 움직이지 않는 게 세력주고요. 일봉이 똑같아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 속의 분봉은 다 다릅니다. 그만큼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주식시장이고요. 아무리 이걸 다 알아봤자 재료가 어떤 게 붙어서 어떤 뉴스로 나오는지에 따라서 수급도 달라지고 어떤 자리에서 뉴스가 붙었는지에 따라서 돌파 자리도 달라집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저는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감히 제가 타점을 보내드릴 수 있다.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문자로 수급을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 번호로 제 타점을 보내드릴 거라는 거. 이제 요약 정리할 건데 종목으로 돌아가면서 여러분들은 문자 한 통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세력주의 조건은 아셨을 겁니다. 이건 카카오페이 차트인데요. 카카오페이가 왜 이렇게 올라갔느냐라고 했을 때 얘는 결제사를 끼고 있는 PG사의 역할도 하고 있으면서 편의성도 가지고 있고 가입자 수도 갖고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를 다 갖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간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케이사인 같은 경우도 삼성페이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가지고 엮이면은 좀 더 크게 갈 수 있는데 그걸 좀 기다려보고 있는 인내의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것 같고요. 대신에 얘가 자리를 안 깨고 있는 세력 조건 2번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아하니 3 플러스 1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 저번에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삼성코인 얘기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뉴스로만 나오고 종목에 박히지는 않는 걸 보니까 삼성 쪽에 괜히 없는 말 했다가 이제 큰일 날까봐 더 못하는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세력이 뭐 하나라도 재료를 좀 만들어 주기를 기다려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기준봉이 있는 상태에서 이 장기평 위에서 자리를 지키면서 놀고 있는 놈들은 항상 딱 수상하잖아요. 주식 트레이더 차트쟁이들이 이제 수상한 차트다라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형태 중에서도 이런 식으로 기준봉이 있고 어느 구간을 박스권을 치면서 만들어가는 구간, 꼬리가 위 아래가 다 있다 그래도 아래가 조금 더 길어 보이는 구간, 그리고 이평선을 밑에 남기고 같이 올라가는 구간, 이런 것들이 중첩이 될 때 그걸 보고서 수상하다고 하는 건데, 저도 이제 수상하니까 구독자님들한테 매수를 보내드렸고 지금도 홀딩하다가 이제서야 반 정도를 매도했다고 보내드린 거죠. 그래서 일단은 공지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이제 그 영상으로 준비하는 종목들은 메인 종목이라고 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다 보내드립니다. 그건 이제 수급이라고 010-7666-8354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린다고 했던 게 원래 했던 거였고요. 이게 이제 신설된 건데, 저도 이제 9시부터 10시까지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를 하고 여러분들하고 정상을 나누는 그 시간 동안에 저도 개인 매매를 계속 중간중간 합니다. 근데 대신에 이제 단타로 이제 뉴스 매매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제가 종목을 좀 뽑아놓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간에 저도 매매를 한다고 했던 부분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어쨌거나 단타 치는 종목을 한 종목 정도 보내달라고 하셔가지고, 예, 그렇게 메인 종목 플러스 단타 종목까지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구분이 돼서 문자를 따로따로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케이사인 같은 경우에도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며칠 지났잖아요. 영업일이 좀 있는 상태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모든 메인 종목들을 다 하고 계신 구독자님들은 제가 봤을 때 없을 것 같아가지고 괜찮다 싶어가지고 저도 이제 신설을 하고 저 지난주에 살짝살짝 보내드리긴 했었는데, 어쨌거나 지금 공식적으로 이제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어떤 종목 나가나 하면은 일지를 보여드려야 되나? 이게 내가 매매를 지난주에 힙헬스케어, 예, 여기서 이렇게 매매했던 거, 이것도 지금 뉴스가 상 전에 났었던 거라서 했던 거였고, 그다음에 삐야 이것도 예, 여기서 했었고요. 이것도 보내드렸고, 뭐 이 정도? 두 개 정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매수 체결 시간도 이제 9시 반, 예, 10시 전이잖아요. 다 뽑아져 있는 종목들 중에서 이제 뉴스가 딱 박힐 때 이제 딱 슈팅 나오는 거를 매도가 나오는 건데, 매도는 알아서 하시라고 종목만 보내드리는 거니까 그런 단타 종목 같은 경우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보내시면 된다 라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K사인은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이슈가 사그라지기 전에 장렬하게 전사를 한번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꼬리가 긴 꼬리가 하나쯤 나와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도 타점이 이제 반만 나간다고 했었으니까 여러분 잘 기억하고 계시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마 카카오페이가 좀 너무 좀 난리였기 때문에 조금 사그라들 수도 있겠지만, 일단 미투온이 지금 정지여가지고 이노마가 만약에 갭하락으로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이걸 또 양봉으로 끌어올려 준다 그러면 얘도 한번 칠 수 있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도 얘가 뉴스가 박혀서 올라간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K사인 이놈 진짜 오늘 조용하더라고요. 뉴스는 없는데 상승부에는 갔다 오고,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작은 애여가지고 어쩔 수가 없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타점 기다려 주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예, 타점 관련돼 가지고 수급인지 구독인지 그건 여러분께서 정하셔서 010-7666-8354 문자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쑥대장이었습니다.